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역시 오늘도 책 소개를 한번 해볼까요? 별로 투자에 도움은 되지 않는 책입니다. 재미도 없고 그리고 책 소개를 하면서 요 두 사람의 어떤 사상이나 가치관이 일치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존 보글하고 칼 마르크스하고. 자, 이 방송에 들어가기에 앞서 이제 이 포스팅은 10점 만점을 기준으로 재미는 없습니다. 재미는 3점이에요. 그리고 투자에 도움되는 것도 뭐 크게 없습니다. 한 5점 정도? 근데 이제 지적 스노비즘, 이 스노비즘이 속물건성이죠. 속물건성. 그래서 어디 가서 뭐 좀 아는 척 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점수는 한 7점. 그리고 이제 여러분의 이제 투자에 바람직한 투자의 가치관, 세계관 형성에는 약간 도움이 되겠다. 자, 존 보글의 책 중에 이런 책이 있어요. 자, The Battle for the Soul of Capitalism, 자본주의 정신을 위한 투쟁이라는 책입니다. 그리고 이 책의 내용에 보면 이 존 보글이 이렇게 주장하거든요. 전 세계 주식회사의 주주들이요, 단결하라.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 칼 마르크스가 공산당 선언에서 했던 얘기죠. 전 세계 노동자들이여 단결하라. 우리가 잃을 것은 쇠사슬이요 얻을 것은 전 세계다. 이 Communist Manifesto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두 책을 비교하는 건 아니고 아무튼 요 두 사상가의 이 사람은 뭐 사상가는 아니죠. 기업의 경영자였습니다. 그죠? 요 두 사람의 어떤 가치관이 맞닿아 있는 부분이 있다. 자본주의 정신을 위한 투쟁, 그리고 공산당 선언. 기업의 이사회는 주주를 위해 존재하는가? 이런 이제 질문을 던져보면 이 우리나라 상법 회사편의 규정입니다. 그 이사의 충실 의무에 보면 이사는 법령과 정관의 규정에 따라 회사를 위하여 라는 말만 있죠. 그죠? 회사를 위하여. 그 직무를 충실하게 수행해야 한다. 우리나라 상법 회사편의 규정이에요. 그런데 이제 미국 회사법, 뭐 이렇게 주마다 회사법이 다르지만 그렇게 이제 이 판례법 국가니까 미국, 영국은 통합된 이런 회사법을 갖고 있지는 않지만 아무튼 이사의 기본적인 역할 및 책임은 기업과 주주의 이익이라고 되어 있죠. 기업과 주주의 이익. 그래서 이사회가 주주의 이익을 침해하게 되면 뭐 집단 소송을 당하기도 하고 해임되기도 합니다. 그죠? 하지만 우리나라의 회사법의 규정에는 주주를 위하여 이런 말이 없어요. 그래서 재벌 오너들이 회사를 전행하고 횡령 배임도 하고 아무튼 그렇게 회사를 개인 기업처럼 이렇게 경영을 합니다. 그죠? 주주의 이익은 관심이 쥐뿔도 없다.
존 보글이 이제 저 책에서 한 얘기입니다. Owners of the World, Unite. 이 기업의 주주들이야, 단결하라. 그런 내용이거든요. 역시 칼 마르크스가 공산당 선언에서 했던 얘기입니다. 프롤레타리아가 잃을 것은 쇠사슬이요, 얻을 것은 세계다. 만국의 노동자들이요, WORKERS of all COUNTRIES, UNITE. 공산당 선언에서 이런 얘기를 했다. 굉장히 아이러니죠, 그죠? 이 두 사람의 정치적 관점은 극단적인 위치에 있습니다. 물론 그 존 보글이 극우, 정치적 성향이 극우는 아니에요. 그냥 일반적인 보수적인 미공화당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존 보글 같은 경우에는 미국 자본주의의 신봉자죠, 그죠? 주주 자본주의의 전파자요. 거대 자산운용사 뱅가드 그룹을 경영했던 기업인 존 보글과 그 극단의 대척점에 있는 자본주의 타도를 외쳤던 사상가, 그리고 노동자가 주인되는 칼 마르크스가 자본론에서 그 자본주의가 이제 소멸되고 새롭게 이제 노동자들이 주인되는 그런 세상을 공산주의 국가라고 칭하지 않고 이 자유의 왕국이라고 했거든요. Reich der Freiheit, 독일어로는 요렇고, Realm of Freedom, 영어로는 영어 번역판에서는 요렇게 지칭을 했습니다. 자유의 나라, 자유의 왕국을 염원했던 이 칼 마르크스, 이 두 사람의 어떤 궁극의 목표가 서로 다 있죠, 그죠? 결국에는 이 시민의 주주의 부를 축적하는 게 회사의 목적이고, 생산의 주체인 노동자가 세상의 주인공이 되는 게 칼 마르크스의 목표였습니다. 그죠? 아무튼 자본론에서는 자본주의가 소멸되고 새롭게 도래할 새 세상을 사회주의나 공산주의라는 이름을 붙이지 않고 그 유토피아를 자유의 왕국이라고 칼 마르크스는 불렀다. 아무튼 존 보글과 칼 마르크스 두 사람을 비교해보면 이 존 보글은 은퇴한 미국인들에게 노동해방을 실제적으로 가져다 줬죠. 그죠? 실질적으로 노동해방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 칼 마르크스 같은 경우에는 저렇게 부러지졌지만 불행히도 이 칼 마르크스가 꿈꾸었던 노동해방의 자유세상은 피해 혁명과 함께 세상에 나타났죠. 세상에 현현했으나 실제 그 나라들은 인민에 대한 학살과 인권 탄압, 강제 수용, 강제 노동, 그리고 또 그런 나라는 이 혁명적 계몽주의자들이 또 도덕적 서민의식으로 무장된 이데올로기로 또 세계 정오와 분열을 남겨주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냉전 시기 동서분열을 서방진영과 자유서방진영과 공산진영 사이에 정오와 분열을 남겨주었다. 이 존 보글은 이제 실제로 월스트리트의 세인트, 성인으로 이제 세상 사람들에게 각인되었고, 칼 마르크스는 본인이 뜻한 바는 아니지만 이 전체주의의 원흉으로 낙인 찍혔다. 이 칼 포프가 자기에 져서 열린 사회와 그 적들에서 이 칼 마르크스, 그리고 플라톤, 헤겔, 루소 그런 사람들을 이 전체주의의 원흉으로 지목했다. 뭐 서방의 자유주의 진영의 철학자이긴 하지만 아무튼 칼 포퍼가 칼 마르크스를 그렇게 낙인 찍었다. 그리고 실제 현실 사회에 도래한 유토피아, 노동자의 천국에서는 이 국가의 주인인 노동자가 그 구소련 시절에 스타하노프 운동이라는 게 있었어요. 노동 생산성, 생산량 증가 운동입니다. 이런 미명 아래, 캐치프레이즈 아래 이제 공산진영의 계획경제, 우수성 조작에 이렇게 노동자들이 장시간 동원돼 가지고 중노동에 시달렸습니다. 이런 것이 현실이었어요. 이 스타하노프 운동은 이 조지 오웰의 소설 그 동물농장, 이 동물농장이 그 스탈린 치하의 소련 사회를 풍자한 소설이거든요. 조지 오웰 소설 동물농장에 이 horse, 그 말, 이 말들이 이제 저기 지배계급은 돼지들이고 이 말들은 이제 노동자 계급인데 강철 체력을 가진 말, 이 복스란 이름의 말이 있거든요. 이 복스란 이 말이 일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성실한 노동자였는데 아마 스타노프, 알렉세이 스타노프를 모델로 만드는 게 아니었을까 하고 생각해 봅니다. 결국 이 복스는 말, 복스는 중노동으로 쇠약해진 육신이 더 이상 이제 일을 못하게 되자 그 지배계급 나폴레옹 돼지 패거리들에게 속아서 말고기 도축업자에게 팔려갑니다. 그래서 인민의 낙원에서는 노동자가 저렇게 이용당하고 착취당했다. 그런데 정작 주 40시간 노동, 주 40시간 노동의 새로운 지평을 연 사람이 누구냐? 타락한 서방국가 아메리카, 미국의 탐욕스러운 자동차 공장 기업가 헨리 포드 있죠. 포드 자동차 창업자. 이 헨리 포드가 주 40시간 노동의 새 시대를 열었다. 왜? 노동자들에게 자동차를 이제 더 팔아먹기 위하여 자신의 그 공장 노동자들이 일주일 내내 일만 하면 생존을 위해 자기 에너지를 모두 다 써버리면 차를 사고 놀러 다닐 시간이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자신의 그 포드 공장 노동자들에게 임금을 일단 2배로 올려줬어요. 그리고 근로시간을 1시간 단축시키고, 그리고 주말에는 제발 우리 차 포드 자동차 사가지고 놀러 다니라 라고 토요일 휴무를 보장해 줬습니다. 그래서 주 40시간 노동의 시대를 헨리 포드가 열었다. 자본가가 열었다. 저렇게 사회주의 국가가 아니라 자, 이제 이 주식 투자가 국민 스포츠 시대가 됐습니다. 그죠? 이거는 이제 이 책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 존 보글이 이 책에서 미국에서 가장 큰 경기장은 10만 명 정도를 수용할 수 있는 미시간 대학교 운동장이다. 체육관이다. 스타디움이다. 그런데 이거는 32만 명을 수용할 수 있었던 로마 시절의 원형 경기장의 규모의 3분의 1에 지나지 않는다.
자, 주식이 오락처럼 인식되면서 금융시장은 이제 저 서커스로 탈바꿈했다. 오늘날 가장 큰 비디오 스크린은 타임스퀘어에 있는 나스닥 시황탑이다. 바로 이 나스닥 시황탑이 로마 시절의 그 원형 경기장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 존 보글 세대의 어른들입니다. 우리가 젊은이들에게 장기 투자와 복리의 마술에 대해 가르치면서 한편으로는 주식 종목 고르기 대회를 한다면 이는 단기 투기를 가르치는 것이나 다름없다라고 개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뭐 유튜브 방송가는 역시 보려고 해서 본 장면은 아니지만 자꾸 그런 영상이 관련 영상으로 떠가지고 어쩔 수 없이 한 번씩 이렇게 클릭을 해보는데 보고 싶어서 본 장면은 아니지만 요즘에 이런 주식 예능 방송도 있대요. 주식 예능 방송, 연예인들 막 나오고 그리고 뭐 인기 유튜브들 있죠. 그런 사람들 나와가지고 이런 행동들을 하더라. 그래서 한번 쭉 읽어보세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참 이렇게 주식 투자라는 게 경박한 스포츠가 되어가고 있다. 광대 노름이 되어가고 있다. 스포츠라도 하면, 오프라인의 스포츠라도 하면 몸이라도 건강해지지만 이런 거는 인생에 전혀 도움이 안 되는 그런 짓거리다. 존 보글이 봤으면 참으로 개탄했을 것이다. 자, 이제 이 책은 저 자본주의 정신을 위한 투쟁, 이 책은 이제 책 전체가 이 주주의 권익 향상을 위해서 기업의 이 지배구조 개혁에 방점이 찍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방향이 이제 기업의 경영에 있어서 경영진, 최고 경영자, CEO 그런 사람들은 중개인 또는 대리인에 불과한데, 이런 경영자가 경영자 본인을 위해 기업을 경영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이익을 위해 기업을 경영하시 아니라 이 사람은 이제 대리인이니까 회사의 주인인 주주의 이익을 위해서 회사를 경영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대리인 본연의 임무인 수탁관리자 역할에 충실해야 한다라는 주장을 책 전반에 걸쳐서 일관적으로 주장하고 있다. 아무튼 이런 내용이다. 읽어보시고, 그리고 이제 이 책에 이제 이런 재밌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 독재와 민주주의, 그리고 기업 실적, 그리고 주식의 수익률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기업을 이렇게 독재적으로 운영했을 때, 민주적 절차로 운영했을 때 기업의 실적, 그리고 투자자들의 주식의 수익률에도 영향을 미치더라. 어쨌든 한번 읽어보시고, 자, 기업의 지배구조와 주가에 관한 연구입니다. 자, 민주적 기업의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민주적 기업의 주식 수익률이 독재적 기업보다 더 좋다.
자, 와튼스쿨에서 이런 보고서를 냈습니다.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민주적인 포트폴리오고 독재적인 포트폴리오입니다. 이제 이런 기업들이 의사결정이 민주적이다 이거예요. 이런 기업들은 기업을 독재적으로 운영한다 이겁니다. 자, 왼편에 있는 기업들은 익숙한 기업들이죠, 그죠? 거의 대부분 아는 회사입니다, 그죠? 뭐 IBM도 있고 휴렛 패커드도 있고, 근데 이쪽의 기업은 뭐 알만한 기업이 저 같은 경우에는 몇 개 없습니다. 뭐 WM하고 K마트, 타임워너 이 정도, 그 말고는 별로 아는 기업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보고서가 이제 요런 내용으로 지수화를 했습니다. 점수를 줬어요. 점수를. 그래서 이 숫자가 낮으면 민주적인 기업이고 숫자가 높으면 독재적인 기업이다. 그리고 이런 기업에 투자했을 때 주가 수익률도 더 좋더라. 주식 자본 차익이 더 커지더라 라는 얘기입니다. 얼마 정도 더 초과 수익을 거뒀냐면 그 내용이 어디 있나. 자, 보자. 왼쪽에 민주적인 기업의 주식 수익률이 연평균 8.5%포인트 더 높았다. 즉 오른쪽에 연평균 수익률이 10%라 그러면 18.5%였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투자하는 게 장기적으로 더 큰 수익을 가져다 주겠죠. 그죠? 자, 그래서 투자 기간이 길어진다면 요 차이가, 이 8.5%포인트 차이가 엄청난 투자 성공과 나락으로 떨어지겠죠. 그죠? 왼쪽은 투자 성공, 오른쪽은 투자 실패. 자, 그래서 요즘 유행하는 이제 ESG 기업, 이제 각종 국민연금이나 대형 연기금들도 이런 ESG 기업에 의무적으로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뭐 환경, 사회, 지배구조, 이 G가 가버넌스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존 보글은 이 G에 대해서 계속 이 책 전반에 걸쳐 가지고 강조를 하고 있는데, G는 확실히 실천하는 것이, 자, 투자자 여러분들이 이 G, 민주적인 의사결정을 가진 이런 기업에 투자하는 것이 투자 수익 증대에도 분명히 효과는 있다. 자, 이상 한번 읽어보시고, 그리고 이 존 보글은 기업의 임원의 높은 임금이 과연 합당한가, 이런 주주의 이익을 어떻게 저하는가. 자, 요 도표를 보시면 1980년과 2004년에 CEO의 연봉입니다. 그죠? 그런데 노동자들의 연봉은, 자, CEO의 연봉은 연평균 12.2%로 증가했는데 노동자들의 임금은 3.6% 정도밖에 증가하지 않았다. 이걸 이제 1980년 달러로 환산하면 노동자들의 임금은 0.3% 연평균 증가했다.
그래서 최고 경영자 CEO의 연봉과 노동자의 연봉 격차가 280대 1 정도 난다. 이러면 굉장히 이 사회는 빈부격차가 심화되겠죠. 그죠? 그래서 존 보글은 이렇게 경영자 자본주의, 주주 자본주의가 아니라 이렇게 바람직하지 못한 경영자 자본주의 병폐가 가져온 빈부격차와 소수에게 편중된 이런 부의 집중을 굉장히 걱정하고 있다. 요 격차를 좁혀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격차는 바람직하지도 않아요. 최고 경영자가 기업의 성과를 너무 많이 가져간다. 지난 25년 동안 CEO에게 지급된 명목 달러 가치, 인플레이션 제외한 겁니다. 거의 16배 높아졌는데 노동자의 평균 연봉은 2배밖에 높아지지 않았다. 그리고 1980년대 이제 실질 달러 가치로 환산하면 노동자의 평균 연봉은 아까 봤죠, 그죠? 그 도표에서 0.3%, 연간 0.3% 정도 증가했다. 하지만 경영자의 연봉은 같은 기간 동안 이 실질 연봉 상승률입니다. 연간 8.5%씩 높아져 실질 기준으로 같은 기간 노동자보다 7배가 높았다. 이게 바람직하냐? 바람직하지 않다. 이만큼 자기의 연봉을 인상했지만 그에 맞는 경영 실적으로 보답했는가? 이게 아니라 이거죠. 그죠? 이게 아니라 이거죠. 경영 실적은 변변찮았는데 자기 연봉만 이렇게 고연봉을 받아갔다 이거예요. 자, 지난 24년 동안 기업의 수익 증가율이 평균적으로 연간 11.5%에 이를 것으로 예상은 했지만, 그리고 이 예상치로 이제 자기들 연봉을 인상했겠죠. 하지만 실제 목표는 연 6%, 연 6%밖에 성장 못했어요, 기업이. 반면 이제 CEO의 연봉 실질 상승률은 8.5%입니다. 자, 기업의 실제 성장률은, 실제 성장률이 아니에요. 명목 성장률입니다. 그리고 이는 명목 경제 성장률 6.2%보다도 낮은 수치다. 실질 기준으로 따져보면 이익 증가율, 자, 미국 기업의 이익 증가율은 국내 총생산을 기준으로 경제성장률 3.1%도 미치지 못하는 2.9%, 미국 기업의 실질 성장률은 2.9%였다. 하지만 CEO의 연봉 상승률은 실질 상승률이 8.5%였다. 거의 2.5배 자기가 더 많이 가져갔다. 자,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저런 거는 부도덕하다 라고 존 보글은 주장합니다. 투자회사 역시 마찬가지죠. 존 보글이 항상 비판하는 자산운용사, 뮤추얼 펀드 업계 역시 마찬가지다. 주식 투자에서 창출된 부의 4분의 3을 펀드 경영자가 갖고 가버리죠. 그죠? 그리고 25%만 투자자 몫으로 남겨준다. 투자자들이야말로 자기들이 그 100% 자본을 다 댔죠. 그죠? 그리고 모든 위험도 부담했죠. 하지만 자산운용사, 펀드 매니저들은 이런 위험은 고객들에게 떠넘기고 자기의 보수는 고객들의 손실 수익과 상관없이 따박따박 챙겨갔다. 그리고 이런 최고 경영자의 연봉에는 이런 복지 서비스가 빠져있다. 이거죠. 그죠? 이런 부가 혜택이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죠? 전세기 사용해도 되고 여행할 때 세금도 대납해주고 아파트 빌려주고 이런 것들이 다 빠져있다. 이런 걸 포함시키면 더블이 될 것이다. 라는 얘기는 하지 않지만 아무튼 이런 게 빠져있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런 CEO들이 저런 고액 연봉을 받고 회사를 성장시키고 주주들에게 환원했냐? 그것도 아니다 이거죠. 그죠? 저런 유명 경영인들, 자본주의 아이돌들의 타락한 자본주의 경영자들은 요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일단 유명한 사람들이네요. 그죠? 2000년대 미국 최악의 회계부정 스캔들 엔론과 월드컴의 주인공들입니다. 그죠? 다 감방 가고 권청조사라고 했습니다. 지면관계상 다 얘기하면 시간이 너무 길어지니까 책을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역시 항상 하는 뮤추얼 펀드 비판을 또 하고 있습니다. 자, 그동안 많이 했던 얘기니까 한번 그냥 쭉 읽어보시면 돼요. 읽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표도 역시 많이 했던 얘기지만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자, 이 도표 해석, 평균적인 펀드는 일반 시장 수익률보다 2.8%포인트 미진했다, 뒤처졌다. 이게 일반적인 시장 수익률 S&P 500이에요. 하지만 펀드는 한 2.8% 실적이 저조하다. 그리고 그 펀드에 투자한 투자자는 또 비용 손실로 요 10.4%를 그대로 누리는 게 아니고 비용 손실로 7.1% 밖에 수익을 누리지 못했다. 자, 펀드 수익률의 3.3%포인트를 요 차이 있죠. 요 차이 3.3%포인트를 비용으로 뺏겼다. 마케팅, 세일즈, 포트폴리오 회전에 따른 세금 거래 비용, 운용비수, 운용보수 이런 것들로 3.3%포인트를 뺏겼다. 그리고 요 54%가 무슨 의미냐? 펀드 투자자는 시장이 거둔 수익률의 54%밖에 가져가지 못했다. 자, 시장이 100만 달러 벌었으면 펀드 투자자는 54만 달러밖에 가져가지 못했다. 비용과 세금으로 다 뺏기고. 그리고 최종 자산은 시장 수익률을 거둔 자산의 33%밖에 미치지 못했다. 원금 수익금 합해가지고 시장 수익이 100만 달러 자산을 형성했다면 펀드 투자자들은 33만 달러밖에 형성하지 못했다. 즉 67만 달러를 비용 세금으로 뺏겨버린 거예요. 계속해서 많이 언급했습니다. 그죠? 제가 존 보글 책 소개하면서.
그래서 중개인 사회, 대리인 사회, 이런 대리인 자본주의에서 수탁관리자 자본주의로 가야 한다. 미국의 자본주의자들은 이렇게 미국의 자본주의는 이렇게 경영자가 대리인이 주인이 되는, 대리인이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회사를 경영하는 게 아니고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임으로서 이 수탁관리자 사회로 가야 한다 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고전경제학에서는 이제 경제학자들이 이런 합리적인 개인을 상정하고 있죠. 그죠? 경제주체로서 이기심을 쫓는 개인들이 필연적으로 사회 전체의 이익을 증진시킨다. 이게 대전제입니다. 고전경제학의 공리입니다. 그죠? 애덤 스미스의 근원적 통찰입니다. 그런데 회사 경영자의 이기심이 주주 전체의 이익으로 귀결되는가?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죠? 그런 게 이제 위에 다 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주류경제학은 경영자가 자신의 이익을 위해 행동해야만 하는 것이 공동체의 이익이라고 주장하니, 이제 여기서 경영자와 주주의 이익이 상충하죠. 그 결과가 엔론과 월드컴, 그리고 이 아서 앤더슨은 이 엔론의 회계자문그룹이었습니다. 결국 SEC 조사받고 해체됐습니다. 이하 이렇게 쭉 읽어보시면 상충된다. 상충된다. 이것을 어떻게 주주가 주인되는 이 수탁관리자 사회로 옮겨갈 것이냐. 그게 이제 존 보글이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결론은 만국의 주주들이여 단결해라. 그런 내용입니다. 이하는 이제 공산당 선언의 추억에 관한 얘기인데, 이거는 이제 시간 관계상 다 방송을 하면 지루할 테니까 블로그 포스팅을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